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전화기 파트 일 보도록 할게요. What happened to your phone이에요. 자, 너의 전화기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라는 얘기죠. happen 하면 일어나다, 발생하다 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 I dropped it and the screen shattered. 음, drop하게 되면 떨어뜨리다죠. 음, 타동사예요. 그것을 나는 떨어뜨렸어요. 여기서 그것이라는 건 폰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screen, 여기서 screen은 화면이라는 뜻으로 쓰였는데요. 화면이니까 다시 말하면 액정을 얘기하죠. 액정도 screen이에요. 자, shatter 하게 되면, shatter 하게 되면 산산이 부서지다, 조각이 산산조각 나다, 내다죠. 그래서 내가 떨어뜨려서 화면이 산산조각이 났어. 이미 떨어뜨려 갖고 조각 난 건 일 초라도 전이죠. 그래서 두 개 다 어, 과거형 썼어요. 자, drop도 규칙 변화, shattered 규칙 변화죠. It fell out of my pocket. 자, 내 주머니에서 빠져나왔어. Fall out of 하게 되면 이게 어디 어디에서 빠져나오다. 앞에서 drop은 타동사라고 하면 그 fell의 원형인 fall은 자동사죠. Be more careful. 더 조심해 라는 얘기인데 여러분 이 마지막 문장의 종류는 네, 명령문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아마 A, B의 관계가 친한 관계인 것 같아요. 그런데 조심하세요, 더 조심하세요 라고 하면 어떡할까요? 앞으로 please를 넣던 뒤로 please를 넣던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거 헷갈리시니까 제가 하나 넣을게요. 앞으로 넣던 뒤로 넣던 하시면 돼요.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What happened to your phone? I dropped it and the screen shattered. It fell out of my pocket. Be more careful. 음, happen이 규칙 변화예요. 그런데 뒤에가 D와 비슷한 T, 자음으로 시작하죠? 앞에 ed 안 합니다. Happen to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 phone에 ph 발음 합쳐 발음 나잖아요. 여기서 ph는 발음 기호 F예요. 바람 빠져야 돼요. Phone 해줘야 되겠죠. 자, drop이 맞아요. 그런데 dr 사운드죠. 그래서 R 하게 되면 R 사운드가 조금 더 살죠. 자, 그 다음에 이거 drop이라고 발음하시는 경우 있는데요. 여러분, 이 drop이라는 단어의 모음은 O밖에 없어요. 그럼 O가 강세를 받죠? 그래서 아 발음이에요. drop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얘가 규칙 변화를 하기 때문에 ed를 붙였는데 ed 발음 정확하게 안 해요. 앞, 앞에서의 happen도 정확하게 발음 안 했잖아요. 그런데 또 쓰여져 있겠다는 거는 다 아시겠다는 분 계시죠? 뒤에가 얘는 자음이지만 얘는 이렇게 모음이에요. 그럼 D를 넘기는 방법이 있어요. Dropped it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 th 발음 나왔죠. 여러분, th는 무슨 발음이에요? 여기 the에서 th는 기타 발음이에요. 그럼 기타 발음과 D 발음은 비슷해요. 자, 그래서 앞에 D 안 하죠. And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스크린이 맞아요. 근데 S 사운드 뒤에 무성음이니까 쌍자음 screen 해주시면 되죠. 아, 그 다음에 settled 해서 ed인데요. 여기 ed도 정확하게 발음 안 하셔도 돼요. 더구나 문장의 끝이죠. 자, 그러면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볼게요. I dropped it and the screen settled. 그 다음에 fell 다음에 out이에요. 연음할게요. fell out. 그랬더니 뒤에가 of가 나왔네. 여러분, of의 F 발음은 V 발음이에요. 그러면 그대로 넘기면서 약화를 하니까 fell out of, fell out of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 케이이티죠. 어, 이거 파켓이 아니고요. 케이이티로 끝나는 단어는 이 사운드가 이 발음이에요. 그래서 pocket. 자, 그러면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It fell out of my pocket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볼게요. 할인받기 파트 일입니다. Actually, Mario sent me here 이죠. 여기 sent 나왔는데요. sent는 원형이 아니죠. 원형은 send예요. 보내다. 그 다음에 여러분, actually가 부사잖아요. 보통 부사는 문장의 맨 끝에 위치한다라고 알고 계시는데 네, 맞아요. 그런데 부사가요, 뭘 꾸며주죠? 동사, 형용사, 자기와 똑같은 부사. 또 뭐가 있냐면 문장 전체를 꾸며줘요. 그래서 이 부사가 문장 전체를 꾸며주게 되면 이렇게 맨 앞으로 빠질 수가 있어요. Really? 정말요? How do you know him? 그를 어떻게 알아요? He's my high school friend. 걔가 제 고등학교 친구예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여기 보면 his 나왔는데요. his는 첫 번째 소유격, 두 번째 축약형. 어떤 걸까요? 그렇죠. he는 대명사니까 대명사는 격변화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유격은 아니고요. He is의 줄임말이죠. 네, 이거 기억하고 계세요. 제가 이따가 다시 물어볼 거예요.
In that case, in that case 하게 되면 그런 경우에는, 그렇다면 I'll give you a big discount. 큰 할인을, 여기서 discount는 명사죠. Big 뒤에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꾸며주니까. 자, 그래서 음, 큰 할인을 당신에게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큰 할인을 해드릴게요 라는 얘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Actually, Miles sent me here. Really? How do you know? How do you know him? He's my high school friend. In that case, I'll give you a big discount. 음, 첫 번째 문장에서 sent가 엔티인데 me가 m이죠. 그래서 엔티엠이니까 두 번째 생략 sent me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이거 아까 줄임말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뒤에가 my라는 자음이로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앞에 s는 발음 안 해도 될까요? 아니죠. 이 s는 해주셔야 돼. 왜? 축약형이기 때문에. 그래서 he's my 해주시면 되고요. 이 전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아이 찾아주세요. 그쵸. no에서 K, 케이엔으로 시작하는 단어는 K가 묵음. 자, 그 다음 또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 그치. high에서 I 뒤에 지에이치니까 지에이치 묵음. 또 하나 더 있어요. 수업 중에 제가 하나 빼놨는데 하나가 더 있어요. school에서 H가 묵음이야. 이게 발음이 나면 스출이라고 발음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S 사운드 뒤에 C가 나왔기 때문에 무성음 나왔잖아요. 쌍자음, school 이렇게 돼야 돼요. 자, 그럼 마지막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He's my high school friend 이렇게 되겠죠. I will의 줄임말, 우리가 보통 I'll이라고 하시는데요. 이런 축약형은 뒤에 단어가 꼭 나오기 때문에 모음을 아예 묵음처럼 약화를 시키세요. R, give 다음에 you니까 give you. 그 다음에 discount인데 여기도 마찬가지야. C, S 사운드 뒤에 무성음 C니까 discount. 그 다음에 T 사운드로 끝났기 때문에 이거 정확하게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럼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In that case, I'll give you a big discount. 이렇게 되겠죠? 자, 화상회의 파트 일입니다. We have a video conference next week. 우리는 다음 주에 화상회의가 화상회의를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화상회의가 있어. Download this software on your computer. 자, 이 소프트웨어를 너의 컴퓨터에 다운받아. 이거 문장의 종류 뭐예요? 아까보다 길어졌지만 이거 명령문이에요. 동사로 시작하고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고 이인칭 주어 없어요. Where do I get it? 그것을 어디서 받지? 여기서 get 동사는 뭐야? 원래 get 동사가 얻다기 때문에 여기서는 받다의 의미로 쓰인 거죠. I don't know anything about computer. 우리가 보통 I don't know 하게 되면 몰라죠. 근데 뭐뭐에 대해서 몰라 라고 해서 뒤에를 한번 더 써주신 거죠. 자, 그 다음에 anything이 뭐예요? 음, 맞아요. 이거 대명사예요. 기억해 놓으세요. 그래서 나는 컴퓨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We have a video conference next week. Download this software on your computer. Where do I get it? I don't know anything about computer. 자, have 다음에 a예요. Have a, next가 엑스티인데 week이 W야. 엑스티더블유니까 두 번째 생략 next week. 그럼 첫 번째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We have a video conference next week. 자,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D로 끝났는데요. 뒤에가 th, this가 나왔는데요. 여러분 this가 대명사잖아요. 대명사는 인칭 대명사, 지시 대명사 있는데 그 대명사에는 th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걔네들은 인칭 대명사던 지시 대명사던 다 기타 발음이야. 제가 아까 기타 발음은 디귿 발음과 비슷하다고 했죠? 그래서 앞에 D랑 비슷하잖아. 그래서 앞에 D를 하지 마세요. Download this 하고 왔더니 뒤에가 this는 s로 끝났는데 그 다음 단어가 software에서 s로 시작하죠? this의 s 발음 하지 마세요. This software. 그러면 download this software on your computer 이렇게 되겠죠? 세 번째 문장 get 다음에 it이에요. 연음하면서 약화할게요. Get it. 자, 빌리기 파트 일입니다. Excuse me, 실례합니다. 자, 그런데요. Excuse me 우리가 보통 실례합니다로 쓰이시는데요. 우리가 그 한국에서 상점 같은 데 들어가서 거기에 있는 분을 불러야 되는데 아줌마라고 부르기도 그렇고 뭐라 그럴까 아저씨라고 하기도 뭐하고 그럼 뭐라고 보통 하세요? 저기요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 저기요에 해당하는 게 excuse me예요. 자, 그 다음에 are you using this chair? 자, 이 의자 쓰시고 계시나요? 라는 얘기죠. 이거 시제가 뭐예요? 현재 진행형. 어떻게 하셨어요? 비동사의 동사 원형의 ing죠. 그래서 이거 현재 진행형 맞고요. 음, oh no. 어, 아니요. You can take it. 자, 여기서 take 동사 나왔어요. 여기서 take 동사는 어떻게 쓴 거야? 가져가다. 그래서 우리가 take out coffee라고 하잖아요. 그 가져가는 커피잖아요. 가져가셔도 돼요. Let me move it for you. 자, let이 사역동사라서 내가 뭐뭐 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문장 너무 딱딱해요. 뭐뭐 할게요. 뭐뭐 할게. 그러면 move잖아요. Move는 뭐예요? 움직이다, 이동하다죠. 그래서 제가 옮겨 드릴게요. 그것을 당신을 위해서 제가 옮겨 드릴게요. Oh, it's very kind of you. 자, 사람의 성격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은 to를 쓰지 않고 of 전치사 씁니다. 그래서 it's very kind of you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Excuse me. Are you using this chair? Oh no. You can take it. Let me move it for you. Oh, it's very kind of you. 음, take 다음에 it이죠. 연음시켜서 take it. Move 다음에 it이니까 move it. 근데요, 여러분, 우리나라는 자음동화가 있어요. 두 번째 음절에 미음 발음이 나오면 예, 그 앞에 받침에 미음 발음을 쓰는 그 자음동화가 일어나는데 영어에는 자음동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여기를 끊어주셔야 돼요. Let me, let me라는 발음은 없어요. Let me 이렇게 끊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let me move it for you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is가 뭐예요? It is의 줄임말이죠. 자, 그런데 뒤에를 보니까 티에스브이가 나왔잖아요. 자음 세 개가 겹치니까 이 S 발음은 안 해도 되죠. 축약형은 생략하시면 안 돼요. 더구나 T 사운드 뒤에 S 사운드 나왔다고 해서 이거 츠 발음하시지 마시고요. T 사운드 받침 넣으시고 S 사운드 단독으로 빼주세요. Is. 자, kind 다음에 of예요.
D 사운드는 T 사운드랑 사촌이고 그 앞이 D, N 사운드고 그 앞이 모음이고 그 뒤가 모음이네요. 위치상 N이 강하고 D가 약합니다. D 발음을 하지 않고 N 발음을 넘길게요. Kind of. 왔더니 뒤에가 U가 나왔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쓰여져 있는 건 F지만 발음은 V 발음이에요. 그래서 kind of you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문장 제가 천천히 해보면 Oh, it's very kind of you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가정생활 파트 이입니다. Can you give me a ride to work? 이죠. Can you는 언제 써요? 뭐뭐 해주실 수 있어요? 부탁이죠. 부탁은 조금 더 정중하면 좋겠어요. 뭘로 바꿀까요? Could you. 자, give me a ride 하게 되면 뭐뭇을 태워주다라는 뜻인데 여러분 원래 ride는 무슨 뜻이에요? 동사지, 타다라는, 교통수단을 타다라는 뜻인데요. 얘가 명사로도 쓰일 수 있어요. 그럼 뭘까? 탐, 교통수단을 탐. 그리고 또 있어요. 놀이동산 가면 놀이기구 있죠? 그 놀이기구가 ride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놀이기구는 아니고 원래는 동사로 더 많이 쓰이는데 문장 안에서 명사로 쓰이게 되면 동사가 있어야 되겠죠? 서술적 의미가 있어야 되니까 그때 쓰이는 동사가 보통 네 가지 중에 하나야. make 동사, take 동사, give 동사, get 동사인데 여기서 ride는 give와 같이 써요. 그래서 give a ride 하게 되면 뭐뭇을 태워주다. 자, 그 다음에 이제 to work이 나왔는데 여러분 이 to는 뭐야? 장소를 뜻하는 전치사예요. 그러면 뒤에 work은 뭘까? 명사라는 얘기지. 여기서 work은 무슨 뜻이다? 일터. 근데 work이 무슨 뜻이 있어요? 명사로 쓰이면. 그치? 일이라는 뜻과 일터라는 뜻이 있고 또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 예술가들이 일을 해서 나오는 결과물이 뭐야? 작품이죠. 작품이라는 뜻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work이 동사로 쓰이면 일하다. 사람은 일하지만 기계는 일하는 게 뭐야? 작동하다. 자, 사람은 일하지만 약이 일하는 건 뭐야? 효과가 있다, 효능이 있다. 자, 그 다음 I have yoga lesson in the morning. 나 아침에 요가 레슨이 있어. 자, 여기 보면 레슨이 나왔어요. 여러분, 클래스라는 단어가 있고요. 레슨이란 단어가 있어요. 두 개의 차이는 뭐예요? 두 개다가 수업은 맞아. 어떤 차이? 클래스는 공적인 수업, 레슨은 사적인 수업. 그러니까 뭐 사설 학원에서 배우는 것들 있잖아요. 과외도 마찬가지고 얘네들은 다 레슨이야. 그래서 예를 들면 피아노 레슨이 있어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 피아노 레슨을 사적으로 배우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레슨이라고 하죠. 자, my car battery is completely dead요. 자, 내 차의 건전지가 completely 완전히 죽었어. 왜냐하면 dead는 죽은이라는 형용사잖아요. 사람은 죽지만 배터리는 사물인데 사물이 죽은 게 뭐야? 그렇지. 다 다른. 방전된. 그죠? 한자 쓰면. 그래서 배터리가 완전히 나갔어 라는 얘기죠. 오케이. 알겠어. I'll change my schedule. 자, 여러분 change가요. 여기서는 물론 동사예요. 근데 change가 명사로 쓰이면 무슨 뜻이 있어요? 그치. 잔돈, 거스름돈. 물론 change가 변화라는 뜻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생활영어에서는 변화로 쓰이는 경우는 십 퍼센트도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schedule은요. 우리나라 말로 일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 일정을 바꿀게 라는 얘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Can you give me a ride to work? I have a yoga lesson in the morning. My car battery is completely dead. Okay, I change my schedule. Can 다음에 you죠. 연음시킬게요. Can you? 이것도 give me 끊어주셔야 돼. Give me, give me 없어요. Give me, give me는 컨츄리 꼬꼬 노래고 자음동화 안 되기 때문에 끊어주셔야 돼. Give me. 그 다음에 ride가 D로 끝났는데 to가 다시 T죠. 앞에 D 하지 마세요. Ride to work이에요. 그러면 can you give me a ride to work? 이렇게 되겠죠. Have 다음에 a예요. 연음시킬게요. Have a. I will의 줄임말. 이것도 약화시켜서 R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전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아이 있어요. Schedule에서 H가 묵음이에요. 이 H가 발음이 나면 스출줄이에요. 스케줄이 되죠. 스케줄. 근데 schedule이잖아. 그래서 H가 묵음. 자, 그 다음에 S 사운드 뒤에 무성음 C이기 때문에 쌍자음 schedule. 자, 사과 파트 일입니다. You'd better apologize to me. 자, apologize 하게 되면 사과하다라는 동사죠. 자, 그 다음에 여기 you이 나왔는데, you이 나왔는데 뭐의 주, 줄임말? You had.
보셔야 될 또 idiom이 있어. Had better. 뭐뭐 하는 게 낫다. 이거는요, 그냥 그 상대방한테 어떤 게 뭐뭐 하는 게 낫겠다라는 제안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거를 하지 않으면 뒤에는 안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라는 일종의 협박이에요, 협박. 그래서 이거는 웬만하면 안 쓰시는 게 좋아. 나한테 사과하는 게 좋을 거야. 이거 협박이에요. 자, don't be so worked up. 자, 여러분, worked up 하면 흥분한이란 뜻이에요. work에다가 ed를 붙였어요. 자, 동사에 플러스 ed형, 즉 다시 말하면 과거 분사형은요, 두 가지의 뜻이 있어요. 진짜 과거형, 과거 분사형이 있고요. 또 하나는 형용사를 만드는 거예요. 여기서는 형용사를 만든 거죠. 그래서 흥분한. 그러니까 일을 했는데 위로 올라갔어. 그러니까 흥분한. 자, 그렇게 흥분하지 마. You ruin my party. Ruin 하면 망치다. 네가 내 방, 파티를 망쳐버렸잖아. Ruin 규칙 변화예요. Work도 규칙 변화해요. 그래서 ruined 이렇게 됐죠. I'm sorry. 미안해. I didn't mean it. 자, mean 하면 의미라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얘가 동사로 쓰이면 의도하다, 일부러 하다, 진심이다. 일부러 한 게 아니야 라는 얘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You'd better apologize to me. Don't be so worked up. You ruined my party. I'm sorry. I didn't mean it. 자, 여러분, you had의 줄임말이죠. 근데 이거 줄임말은요, 뒤에 단어가 꼭 나와요. 그래서 아예 받침으로 넣어주세요. You'd better. 윷놀이 할 때 그 윷이랑 비슷하게 발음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worked죠. 그런데 이 뒤에 up이잖아요. ed 발음 안 하셔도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형용사를 만들어 버린 거잖아요. 그래서 ed 발음은 하시는 게 나아요. 그래서 d를 이쪽으로 넘길게요. Worked up. 자, ruined의 ed 발음 하지 마세요. 뒤에가 my라는 m이니까. 그래서 ruin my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mean 다음에 it이니까 연음시켜서 mean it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오늘 today's quiz예요. In that case의 뜻을 써주시는 겁니다. 자, today's tip이에요. 셀럽이에요. 셀럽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셀럽은 영어로 유명인을 뜻하는 celebrity의 줄임말로 누구나 따라하고 싶을 정도로 유행을 이끄는 유명인사를 말한다. 우리가 지난번에 그 유행을 이끈다라고 해서 뭐 배우셨죠?
Trend setter 배우셨었어요? 음, 생각 안 나시면 제가 지금 펴드릴게요. Trend setter. 유행을 선도하는 사람이잖아요. 자, 보통 연예나 어, 스포츠 분야의 인지도가 높은 셀럽들이 많다. 특히 이천십 년대 들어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 리얼리티 방송 프로그램과 오디션 프로그램이 인기를 끌면서 가수나 배우와 같은 연예인은 아니지만 큰 인지도를 쌓은 셀럽이 증가했다. 여기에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등 에스엔에스의 발달로 구독자를 지닌 유튜버나 인기 인스타그래머 등이 늘어난 것도 셀럽의 등장하는 계기가 됐다. 이러한 셀럽들은 대중의 많은 관심을 받기 때문에 소비에 있어 큰 영향을 발휘하는데 이에 많은 기업체들이 셀럽을 이용한 마케팅이나 광고를 진행하기도 한다. 이를 인플루언서, 우리 인플루언서 앞에서 배웠어요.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라는 거죠. Influence. Influence에서 온 거죠. 그래서 influence 하게 되면 마케팅을 하고도 한다. 인플루언서는 포털 사이트에서 영향력이 큰 블로거를 운영하는 파워 블로거나 수십만 명의 팔로워 수를 가진 소셜 네트워크의 사용자, 그리고 유튜브 등에서 많은 구독자를 갖고 있는 일 인 방송 진행자들을 통, 총칭하는 말이다. 영향력을 끼친다 해서 인플루언서라고 하죠. 자, 우리 지지난주에 뭐 배웠죠? Early adopter. 새로운 기술이나 풍조를 빨리 받아들이는 사람은 early adopter라고 했고요. 지난 시간에 trend setter, 유행을 선도해서 나가는 사람이다 해서 trend setter를 배웠고요. 오늘은 셀럽이에요. 유명 인사. 그러니까 누구나 따라할 정도로 유행을 이끄는 유명 인사를 celebrity에서 와서 셀럽이라고 한다는 거죠. 그럼 우리 지지난 시간서부터 쭉, 그 다음에 작년도에 제가 한번 말했던 인플루언서까지 같이 쫙 봐주시면 정리하시는데 좋겠죠. 자, 오늘은 셀럽까지 여러분들과 봤습니다. 다음 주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할게요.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See you next time.